500m 앞 청원구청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이비인후과?
입에 있는 거 보여줘도 돼?
어.
<laughs>
잠깐만. 와, 언니! 카메라에서 개 미친 강조돼. <laughs> 진짜 너무 웃겨. 아, 진짜 잘 어울려. 셔츠 진짜 잘 샀다. <laughs> 밥 먹을까? <laughs> 밥 먹을까? 도장을 받고.
그 남자 잘생긴 남자
응? 아, 거기는 근데 도장을 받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런 거 같아.
<laughs> 아니 방금 바들바들 했는데?
음.
내려갈까?
야, 이거 뭐야? 이빨 이러네.
Trust me. How about this? I'm gonna and if you want it to
제가 그래서 너무
personal life, but tell you what to do about it.
아, 보내주기요. 유튜브예요.
I like
저 소다가 좋아, 그리고.
나는 그럴 자신이 없어.
Yeah.
저도 안 일반 캠 싫어.
Get done. Sometimes for these guys,
고기도.
쌍으로 나한테 전화해.
싸웠어?
쌍으로 나한테 전화해.
아, 둘이?
Interesting.
어, 왜 결제
싸웠다는 줄?
Mm.
너무 우람하게 우람하게 보여. 좀 줄여. 아니, 오.
I want to maybe hand.
한 개. 뭐라고요? 새우장?
I mean,
다진머리 장난 돌려주세요.
No, good. All right, man. Well, I'll see you soon, okay?
징징나네. 말렸어.
It's a soup.
웃긴 거 아니야? 네, 여자친구 생겨.
우리는 화방방으로 갔는데.
먹긴 해. 먹긴 해.
준비했습니다. 젠장발이 먼저 자, 우리 EF의 막내.
근데 우리 사이에 있으니까 빨개 보인다.
재밌네.
재밌지?
놀랄 거야.
어때?
어, 존나 아픈데?
아빠, 왜 이렇게 쳐줘?
야, 발이 벌써 아파.
사람들은 언제부터 와서 기다린 거야?
5시?
어, 기다려.
어. 아, 언니 머리 주먹으로 머리 맞은 거 써야겠다.
전동차 밖으로 대피해야 할 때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의자.
이렇게 하다. 계속
응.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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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깨가루 좋아하니? 응.
응. Thank you, thank you. 아, 팍 넣어줘요. 효미. 언니 왔는데? 효미 언니 왔는데? <laughs> 언니 왔는데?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